안녕하세요 여러분, 쏨아트입니다. 오늘은요 dip technique을 한번 해볼게요. Dip technique을 가지고 이런저런 작품들을 했었잖아요. 오늘도 한번 dip technique을 해볼게요. 오늘은 깊이 생각하지 않고 아무 물감들이나 골라봤고요. 원하는 평소에 좋아하던 컬러들로 골라봤고요. Amsterdam, Titanium White, Primary Magenta, Liquitex Gold, Pebeo, Iridescent Blue Green, Prussian Blue Hue. 이 물감들은요 모두 물감과 플로트롤 1:2, 물은 물감 양의 한 반이나 그보다 더 조금, 이 정도 섞어줄게요. 물감 양은 모두 15씩 해줬고요. 다 동일한 양을 해줬어요. 5개. 자, 젯소 발라놓은 캔버스고요. 이것만 해도 예쁘네요. 이렇게만 해도. 자, 이제 여기에다가 물을 조금 뿌려줄게요. 분무기로 물을 좀 뿌려줬고요. Swipe를 한번 해볼까요? 그냥. 이야, 진짜 뭐 되게 재밌다. 플로트롤은 어쩜 이렇게 셀들이 잘 나올까요? 자, 급기야 체인도 가져왔어요. 오늘 다 해보자고요. 체인을 어디다 담글까요? 여기. 좀 이렇게 튀겨볼게요. 물감을.
재밌네요. <laughs> Dip technique으로 시작해서 swipe로 갔다가 결국 chain pull로 끝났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기법을 하다 보면요, 응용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 이걸 해도 괜찮겠다, 이런. 재밌는데요? 전혀 의도하지 않은 게 나와서 저는 굉장히 재밌게 된 것 같아요. 자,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쏨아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